밤에 불을 끄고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써라 라고 해서 아주 많은 역사적인 이야기가 그렇듯이 사실 이 이야기는 실화는 아닙니다. 근데 16에 집을 떠난 아이에게 한석봉의 어머니가 보여준 이 퍼포먼스는 옳은 것이었을까 하는 것에 대한 현대적인 해석도 한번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노릇노릇 역사적 가족, 역사 속 가족 이야기.
예, 안녕하세요. 저는 비더슈탄트라는 김찬호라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어머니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한국의 전통시대에는 사실 이제 어머니에 대해서 설화나 전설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한국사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유명한 어머니를 가지고 있는 분이죠. 석봉 한호라고 불리는 소위 한석봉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의 어머니입니다. 짧게만 이야기를 하면 석봉 한호라는 사람의 어머니가 떡을 팔아서 공부를 하라고 아들을 절에 올려보내놨더니 3년 만에 아들이 돌아왔다. 밤에 불을 끄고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써라 라고 해서 불을 다시 켜보니 어머니의 떡은 아주 깔끔하게 썰려 있었는데 아들의 글씨는 삐뚤빼뚤해서 한호가 그것을 보고 깨달음을 얻고 다시 산속에 올라가서 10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서 명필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의 사실 전부죠. 굉장히 많이 알려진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만큼 뭐 패러디도 많이 되고 여기저기 각색도 많이 되는 이야기죠. 실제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석봉 한호는 아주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할아버지 손에서 자라다가 본인이 15살일 때 할아버지도 돌아가시면서 어머니만 남았던, 실제 이 설화하고 역사적인 사실도 일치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주 많은 역사적인 이야기가 그렇듯이 사실 이 이야기는 실화는 아닙니다. 한호는 1500년대 후반, 그러니까 16세기 후반에 살던 사람인데 이 이야기가 처음 기록에 등장하는 것은 1869년이에요. 동야휘집이라는 이제 민담하고 설화를 모아놓은 야사집에 처음으로 이 글이 쓸려 있습니다. 한호가 죽고 나서 거의 한 300년쯤 있다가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실화라고 믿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있죠. 한호는 물론 아버지는 벼슬을 못했지만 할아버지는 병조 정랑까지 지낸 사실 좀 명문가예요. 병조 정랑이라는 게 직급으로 따지면 5품이니까 우리로 따지면 5급 공무원인데, 정오품은 그렇게 높은 관직은 아니지만 병조의 실무를 다 총괄하는 자리고 인사권에도 상당히 힘을 쓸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자리였기 때문에 육조 안에서 상당히 중요한 자리였고 굉장히 실무적으로 강력한 자리였습니다. 이런 비슷한 설화들은 사실 꽤 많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알려진 사례는 통일신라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요. 신라의 명필로 알려진 김생이라는 사람에게 비슷한 이제 불교 설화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김생이 이제 산에서 글공부를 하다가 이만하면 뭐 스스로 실력이 됐다라고 싶어서 이제 집에 내려오는 길에 어느 작은 암자에 묵게 됐는데, 거기 있던 여인이 본인이 글 공부를 그렇게 오래 했다는데 나하고 대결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밤에 불을 끄고 자기는 글을 쓰고 그 여인은 이제 길쌈을 하고, 불을 켜보니까 여인이 만든 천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었는데 김생의 글씨는 엉망이었다. 다시 김생이 그 여인을 보니 관세음보살이었다. 이런 설화가 이미 전해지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호의 이야기도 이 설화에서 모티프를 얻은 걸로 보이고 실화라고 보기는 사실 어려운 이야기죠. 이 한호라는 서예가가 글씨를 아주 잘 썼던 건 사실입니다. 이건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정석같이 또박또박 잘 쓴 글씨, 그냥 정말 교과서에 나올 것 같은 그 글씨체를 얼마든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글씨를 잘 쓰는 건 전통시대에서 매우 중요한 덕목이긴 했지만 관료사회 안에서는 그게 사실 어떤 행정적인 능력을 보장하지는 않아요. 한호는 실제로 과거 시험을 봤는데 1차 시험격이죠. 소과라고 불리는 진사시에만 합격을 했고 대과에 합격해서 실제로 관직에 나가거나 이런 일은 없었어요. 조선시대에는 이 과거 1차 시험에 합격했다는 건 대단한 성과입니다. 대단하긴 한데 조선 최고의 명필이 되었다라는 설화의 결말로는 사실 약간 좀 씁쓸한 결말이기는 하죠. 진사시에 합격한 뒤에 한호는 사자관이라는 관직을 했다고는 알려져 있어요. 사자관이라는 건 말 그대로 글자를 베끼는 관직이라는 뜻이에요. 글씨 쓰는 사람으로 채용이 된 거죠. 한호가 살았던 시대가 선조 때고 임진왜란이 있었던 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임진왜란 중에 명나라의 원군을 요청하고 이제 교섭을 하러 가는 사신단 중에 한호가 포함이 됐어요. 왜냐면 외교관으로 사실 포함이 됐다기보다는 글씨 쓰는 사람으로 포함이 된 거죠. 선조가 처음에 임진왜란 초기에 의주로 피난을 갈 때 한호는 옆에서 선조를 모셨던 사람이었고, 모시다 보니까 선조한테 여러 가지 좋은 인상을 남겼는지 선조가 나중에 돌아와서 여러 가지 관직을 맡기게 됩니다. 1599년에 전쟁이 끝났던 해에는 세자를 모시는 세자 이귀사라는 사람 밑에서 일을 하기도 합니다. 한호의 관직 생활은 그렇게 평가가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헌부라는 감사원에서 한호에 대해서 선조한테 이렇게 올립니다. 한호는 마음 쓰는 것이 거칠고 비루한 데다 몸가짐이나 일 처리하는 것도 서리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의관을 정제한 사람들은 그 사람하고 같이 있는 걸 부끄러워한다. 파직시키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선조는 이 보고를 받고도 한호를 파직시키진 않았어요. 세자 옆에서 일하고 있었던 한호에 대해서 사헌부에서 또 한 번 이런 이야기를 올립니다. 한호는 문벌이 미미하고 명망도 없다. 파직하라. 이렇게 올리기도 합니다. 결국 이렇게 두 번씩이나 이런 명령을 받으니 선조는 이걸 허락을 하고요. 한호를 세자 옆에서 파직을 시킨 다음에 가평군수로 내려보냅니다. 1601년에는 이제 가평에 내려가 있었는데 가평에서 세금 징수의 문제를 일으키면서 사헌부에서 다시 한번 탄핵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헌부는 이렇게 장계를 올립니다. 가평군은 원래도 작은 읍이었는데 전쟁 이후에는 백성이 100가구도 안 된다. 자애롭고 상서로운 사람이 아니면 회복시키기 어려운 일이다. 그런데 군수 한호는 사람됨이 작고 어두워서 자리에 앉아서 일은 안 하고 간사한 서리들의 말만을 듣고 있다. 모든 고을의 일이 간사한 서리들에게 맡겨져서 역을 부과하는 것은 균등하지 않고 세금을 거두는 것도 가혹해서 백성들이 날로 흩어지고 있다. 이런 사람을 하루라도 더 관직에 둘 수 없으니 당장 파직하고 앞으로는 사람을 각별히 가려서 보내소서. 공문서 2로 또 왕에게 올리는 투다 보니까 굉장히 돌려 돌려 얘기를 했지만 이거는 사실 이 가평이라는 군에서 한호가 어떤 평가를 받고 있었는지 사실 굉장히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평가인 거죠. 이렇게 굉장히 세게 말했는데도 선조는 여기서 바로 한호를 탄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1604년에 결국은 강원도 통천으로 내려갔는데, 통천에 있다가도 아무래도 글씨를 잘 쓰다 보니까 그 당시 조정에서 불러와서 임진왜란 당시에 공신들의 그 공신 명부를 쓰는 일을 맡겨요. 여기서 또 한 번 사헌부의 미움을 받게 됩니다. 사헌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호는 서예에 소소한 재능이 있다고 해서 과분하게 임용되었습니다. 그랬으니 부지런히 힘써서 그 공을 보여줘야 되는데 공신 도감의 교서를 쓸 때 아주 현저하게 싫어하면서 고의로 글자를 잘못 써서 물자와 힘을 낭비하게 했으니 이는 무례하기 그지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또 옥책을 쓰라는 명령을 받고도 통천으로 돌아갔고 대례를 지나는 날이 다가오는데도 아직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이 교만방자한 죄를 징계하지 않을 수 없으니 파직하소서, 이렇게 올립니다. 결국 한호는 선조에게 더 이상은 이제 용서를 받지 못하고 파직을 당합니다. 관직 없이 살다가 바로 그 다음 해 사망합니다. 이 사람이 관료로서, 인간적으로서 충분한 공을 세우고 충분하게 이제 칭찬받을 만한 사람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록들로만 봤을 때는 사실 그래 보이진 않는다는 거죠. 뛰어난 예술가였지만 당대에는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던 인간이라고 <laughs> 보기는 어려운 인간형이라는 거죠. 우리는 어쨌든 그 설화를 굉장히 해피엔딩으로 기억합니다. 한호라는 사람의 일생을 추적해보면 그 이야기는 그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설화 속에서 한석봉이 글공부를 하러 떠난 나이는 16살이라고 합니다. 실제 역사적인 기록하고도 일치해요. 근데 16에 집을 떠난 아이에게 한석봉의 어머니가 보여준 이 퍼포먼스는 옳은 것이었을까 하는 것에 대한 현대적인 해석도 한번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설화를 통해 배워야 하는 건 자식들을 그렇게 교육하는 방식이었을까? 그게 옳았다고 우리가 배워야 하는 걸까 하는 고민에 대해서는 실제 기록을 살펴보면 조금 더 다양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노릇노릇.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앞으로도 저희의 이야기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노릇노릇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